보수가 된 적이 없는 빔이라고 저게. 그 빔들이. 기사단이 어떻게 보수를 해. 페인트만 계속 칠해가지고 유지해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자, 이제 저 다리 와서 이제 봐요. 모양을 진짜 옆에서 육안으로 바로 곁에서 보라고. 저기서 원형이 그대로 남아있잖아. 이게 자세히 보면은 아직 금 하나 안 갔다고. 금이 아직 안 갔다니까, 이게. 이게 아직 금이 하나 안 갔다고, 이게. 당시 공사 모습 그대로이고, 이 돌은 백남루 주변을 감싸고 있던 밀양 읍성돌을 부어가지고 만드는 거야. 그런데 이 다리의 구조는, 이 돌은 거푸집 역할을 하는 것이지 전부가 아니에요.
예.
거푸집 역할을 된다. 안에 철근 꽂고 콘크리트를 다시 때려 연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이래 만들어진 다리인데, 이 조형물은 우리나라에서 교량 역사상 가장 돌로서 만드는 가장 아름다운 조형물인데, 여기서 이제 보라고. 한번 보라고. 이 조형물이 어떠냐고. 끝내주는 조형물 갖고 있잖아. 그럼 저 위에서 밀양강 철교를 치보면은 인터넷에도 이 사진 많이 나와요. 아주 환상적, 환상적. 이거는 남겨두겠다고 그래, 이제. 저 밑에 건 얻어버려야 그러고. 그런데 저 콘크리트 조각이라도 전혀 손상이 없는데 현재 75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다. 그만한 게 없다니까 위험시설물이 아니에요, 이거. 자, 하얀 거 저거는 화학적으로는 모래에는 조개 껍질이 섞여 있거든.
예.
조개 껍질은 콘크리트하고 하면 산화작용이 발생돼가 하얀 저런 물이 배어나게 석화현상이라고 그거 부르고 있거든. 석화현상.
예.
저거는 콘크리트 강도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거로 밝혀져 있는 거예요.
예.
그것도 참고적으로 들어두시라고.
예, 예.
자, 그래서 이렇게 다리 교각을 한번 싹 봐보라고. 저 시작점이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봐봐. 여기서 레일바이크에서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어? 여기서 100여 미터 더 들어가도 아무 관계 없어요. 그러면 거리가 시작점하고 한 1700m 나오는데 1500m는 활용이 가능하고, 레일바이크는 요 선로 위에 두 개를 얹은다고. 그럼 네 개 선로를 얹을 수가 있는 거야. 하나에. 그럼 양쪽 날개를 달아가 이 주변에 아름다운 조형물하고 레일바이크 옆에 산책로 만들어도 하등의 문제가 없다. 그다음 이 물길 위로는 사람이 아래로 걷는 산책로로 하면 어떡하?
위로.
그렇지. 한 2m 정도 높이 해가지고.
아라뱃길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걸어가는 거야, 이거. 그럼 밑에 여기 잉어하고 뭐 누치하는 고기 버글버글해, 이게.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환상적인 하루 즐기는 코스의 관광지가 된다고. 어때요?
좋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일단 할 거는.